용사는 게임중.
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중급 마계 정도 오면 통신상점에서 아이템도 사고 더 많아진 몬스터를 꼬시기 위해 뼈붙은 고기도 사고 싶고 그런데요. 몬스터의 세계도 돈이 필요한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자, 통신상점 한번 보죠. 와, 전체 회복템인 세계수의 수액부터 MP full 회복의 엘프의 무략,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무조건 좋은 액세서리들, 그리고 각종 스킬을 익힐 수 있는 증표도 팔고 있네요. 유일한 단점은 골드죠. 골드가 많이 필요하다는 거. 이런 아이템까지는 다 못 사더라도 상점에서 500골드짜리 뼈붙은 고기라도 살 수 있으면 확실히 좋으니까요. 그럼 이제 중급 마계에 나오는 돈 걱정을 줄여줄 몬스터를 잡으러 가볼게요. 패왕성의 마계 중급에 있는 낙원마을 헤븐즈키 앞으로 갑니다. 가야 할 목표 위치는 여기고요. 찾는 몬스터는 D랭크의 복주머니입니다. 뼈달린 고기도 드롭하지만 레어 드롭템은 무려 꽃등심. 문제는 해당 리젠 위치로 가도 안 나올 수 있다는 건데요. 안 나오면 가서 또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요. 우선 가보도록 하죠. 다 왔어요. 오른편에 보이는 나무 근처가 이 녀석의 등장 장소인데요. 지금은 없나 보네요. 이럴 땐 난이도, 지역이 다른 마계로 갔다가 다시 오면 됩니다. 자, 목록을 보면 헤븐츠키 위쪽에 아그르카 연구소 있으니까 거기 갔다가 올게요. 자, 갔다가 다시 헤븐즈키 앞으로. 자, 그리고 아까 그 위치까지 갑니다. 오! 이번엔 보이네요. 있습니다. 이 녀석도 메탈이들만큼 도망을 잘 가는 녀석이라서 보이면 세이브를 한번 해주세요. 세이브하고 타이틀 갔다가, 자, 이 녀석이. 자, 그럼 이 위치인데요. 로드를 했는데 녀석이 없죠? 당황하지 말고 이 위치에서 조금 이동해 볼게요. 자, 약간 동쪽으로 갔다가, 자, 이렇게 오면 녀석의 뒤를 잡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A랭크 빛의 파수꾼을 만드는데 복주머니가 필요하니까 이 위치에서 스카우트도 해주시면 좋고요. 자, 우선은 잡아볼게요.
와, 보이시나요? 복주머니 잡으면 무려 3000 골드 획득. 기존 드퀘포에서는 미스터리 돌이 골드를 많이 줬는데 이번엔 복주머니네요. 보스전에서 애들 고생하지 않게 엘프의 무략도 넉넉히 살 수 있고요. 뼈 달린 고기 같은 거 이제 충분히 사서 더욱 즐거운 드퀘몬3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